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어, 이번 시간 우리 실리콘투 분석해 드릴 거고요. 영상 마지막에 제가 아직 부각되지 않은 이번 이 대선 관련주 중에서 아직 급등 나오지 않은 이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추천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실리콘투가 다시 오랜만에 이 사만 원대로 복귀를 해줬어요. 자, 이때 이 급락이 나오고서부터는 기존에 자리했던 이 지지선 자리가 어때요? 굉장히 이 무거운 이 저항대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자리마저도 이렇게 힘있게 돌파를 해냈죠. 자, 이 구간에서 지금 평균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주면서 이런 돌파를 할 때 더 커다란 이 거래량으로 딱 돌파를 해준 만큼 이 상승에 대한 이 신뢰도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나온 이 상승이 단순한 이 테마성 흐름이 아니거든요. 우리 실리콘투가 자 이런 추세와 수급이 집중이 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더욱더 크게 이 상승이 나올 개별 호재, 자 이게 하나가 지금 있기 때문에 이런 추세와 상승 그리고 수급까지도 받쳐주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지금 입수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자 주주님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이렇게 지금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올릴 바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지금 이 종목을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여기서 지지선 다시 못 받고 이렇게 깼다고 손절한다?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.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다시 급등 나오는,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럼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제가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이, 어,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. 자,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제가 일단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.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실리콘투 딱 네 글자 종목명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말씀드린 그 호재 내용 자세하게 적어놨고요. 그리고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, 뭐 거래량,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고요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자 지금부터 이렇게 흔들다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. 왜 그런지는 여기 다 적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이 흔들기 나올 구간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좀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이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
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막 쫓아다니고 흔들릴 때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정리, 어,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, 여러분들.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하면 지금부터 나올 이 흔들기에 따라서 흔들리지 않고 편하게 이 호재 터질 때까지 홀딩해 주시면서 맞춤 대응까지 해 주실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 굉장히 대응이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종목명 실리콘투 네 글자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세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 크게 좀 보시길 바랄게요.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 파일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출발하고 상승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 이 호재 나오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실리콘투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리고 어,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자, 보시면 자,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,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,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의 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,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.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